우리 한국 나이로 물어보면
글쎄요, 저도 나이를 잊고 <laughs> 잘 잊고 살아서 저도 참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올해 나이는 이제 아무래도 글쎄요, 제가 20대 20살 때 미국으로 이제 진출을 하게 됐었거든요.
그래요.
그리고 벌써 15년 정도, 한 14년 정도가 벌써 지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나이에서 플러스를 하시면 참 계산이.
예, 벌써.
<laughs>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하나 있어. 그 영어를 어디서 배웠어요?
저 영어요? 저 영어는 그냥 굉장히 그냥 뭐 솔직히 좀 속된 말로 막 배운 <laughs> 영어이기 때문에.
예, 예. 우리나라 한국 선수들이 LPGA에서 한 게 총 몇 개죠, 그거?
99승이요.
99승. 그러면은 그 중에서 몇 승? 25승이죠.
네, 제가 25승.
그러면 4분의 1을 가지고 계시는 거네.
네, 투자를 제가 먼저 <laughs> 많이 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우리나라 이제 IMF 여파로 참 힘들었던 시절입니다. 그때 그 국민들에게 이 박세리라는 존재는 큰 하나의 희망이었습니다. 그 국민의 영웅이었는가 하면 또 국민의 여동생이라고도 불렸죠, 그죠? 그 에피소드 같은 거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죠. 그 당시에 인기 에피소드.
글쎄요, 특별한 에피소드는 없었고 워낙 제가 한국에 지속적으로 있는 게 아니었었기 때문에 근데 양말 신은 자리와 또 반바지 위로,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굉장히 그 색깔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얘기 듣기로는 박세리 태닝 그 뭐 예를 들어 유행이라고 해서 그런 식으로 많이 또 태우는 분들도 계셨다고 하고 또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기억납니다.
누가 뭐 이렇게 뭘 이걸 착용을 했다, 입었다 그럼 그 유행하듯이 그랬던 것도 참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또 한동안 또 많이 유행에 따라서 많이 하셨다는 것도 듣고 솔직히 굉장히 <laughs> 생소했었어요. 그래서 쉽지 않은 라인인데.
그런데 그 너무 운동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 남자친구를 사귈 기회가 별로 없었잖아. 그죠?
예, 많지가 않죠. 거의 굉장히
많지가 없으면은 그게 사실은 또 어떤 인기라든지 그 내 주변 어떤 정리 팬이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감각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
새로운 사람 만난다던가 뭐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게 굉장히 적어요. 특히 골프 같은 경우는 매주 시합을 나가다 보면은 그만큼 더 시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되게 힘든데 뭐 그런 게 아직까지는 계속 지속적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쉽지는
근데 내가 오늘 얘기해 보니까 IQ만 있는 게 아니고 EQ도 좀 있는 건데 보니까 감각적인 게 보니까 어? 아니, 자, 그때 나이가 또 20살 초반이었습니다. 그죠? 그 나이가 되면은 눈에 무언가 씌게 마련입니다. 그죠? 그런데 사랑의 콩깍지, 이 박세리를 설레게 했던 그 남자 누구냐라고 돼 있습니다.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그때 정말 저는
<laughs>
그러니까 모든 면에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솔직히 뭐 그만큼 시간적으로도 많이 투자를 해야 되고 또 그러기 위해서 제가 나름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었거든요. 남자친구 몇 명 만나보셨어요? 그러면 굉장히 창피할 정도로. <laughs> 그런데 솔직히 지금 없다고 해도 있다고 해야 되는 게 정상이기도 하고 그런데 좀 그랬던 것을 그때 당시까지는 그런 걸 몰랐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콩깍지가 씌어도 사실 지금 씌면 안 되고 그때 20대 때 그때 씌어야 돼. 그래야 정말 순수하고 보석 같은 사랑을 할 수가 있다고. 어?
근데 그런 사람
그게 나이가 들면 이제 계산 따지게 된다고 이게. 아, 이 우리 딸이 이게 연애도 한번 안 해본 게 이거 어느 날 갑작스레 이게 콩깍지가 씌면 어떻게 하느냐 걱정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런 걱정은 많이 하시죠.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제 나름 제가 <laughs> 관리를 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이야 이제 걱정 안 하지. 지금이야 이제. 어?
아, 그래도 지금도 똑같으세요. 제가 10대나 그때나 항상 마음 같으셔서 그래서 결혼을 뭐 이렇게 서두르거나 말씀을 안 하시잖아요.
어. 어.
벌써 이렇게 재촉을 하셨으면 벌써 갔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못 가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결혼은 언제쯤 하려고 하는 겁니까?
글쎄요, 이제 결혼은 해야죠. 아무래도 뭐 제가 가는 뭐 직업으로 따지면 성공이라면 성공을 했듯이 못해도 내년, 내후년, 그때는 가야 되는데 그게 <laughs> 항상 계획은 되지만 그게 잘 안 되는데 그래도 내년, 내후년쯤은 솔직히 된다면은 가고는 싶어요. 근데 그게 물론 뭐 가진다고 하는 게 아니고 뭐 된대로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중하면서도 좋은 사람하고 뭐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린 것도 저 아끼고 사랑할 수 있는 팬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그 결혼 적령기는 34세, 35세요.
저 나이 때네.
그러니까 그렇게 적령기니까 진짜 내가 위로를 하고 싶어 위로를 하는 거예요. 어?
<laughs> 다행이네요.
이 남자 볼 때 어디를 주로 많이 봐요?
저는 사람의 인간미가 성실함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다들 얼굴 안 본다면 다 거짓말이겠고 키를 안 본다면 거짓말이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인격체, 그 사람의 마음인 것 같아요. 솔직히 저라는 사람을 선택을 해서 가기 쉽지는 않겠죠. 왜냐면 이름이라는 게 아무래도 제 이름 석자가 먼저 나와 누구의 남편, 예를 들어 박세리의 남편, 박세리의 남자로 살아야 되는 게 솔직히 굉장히 힘들죠. 특히 남자 쪽에서는. 근데 그런 게 쉽지가 않을 텐데 뭐 그런 것까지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뭐
아, 이렇듯 이제 세계 골프의 물꼬를 터주는 언니입니다. 그지요? 지금 이제 보면은 미셸 위, 위상, 또 위성미, 신지애 등 많은 후배들이 지금 이제 우리 낭자들이 아주 세계 골프 어떤 그 뭡니까 대지 위에 우뚝 서가 있습니다. 이 애들 보면서 어떤 생각이 납니까?
뿌듯해요. 되게 자랑스럽고, 왜냐면 제가 그 선수, 후배들 선수 나이 때 타국 생활이 시작이 됐잖아요. 근데 해봤지만 정말 힘들어요, 생활이. 지금은 물론 동생들은 자기 또래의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또 많이 알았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나마 외로움이 덜 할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한국이 아닌 타국에 산다는 건 솔직히 서로 아직까지도 눈치를 보면서까지 할 정도로 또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굉장히 좀 인정을 많이 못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듯이 쉽지가 않은데 그런 걸 봤을 때 정말 너무 잘하고 있고 너무 적응을 잘하고 또 반면 성적도 너무 좋고.
예. 요즘 그 우리 한국의 드라마의 한류, K-팝의 한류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습니까?
네, 뭐 솔직히 LPGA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타일랜드 쪽이나 중국 쪽의 선수들은 저는 드라마를 많이 보지 않는 스타일인데 다 알아요. 뭐 무슨 드라마 뭐 벌써 뭐뭐뭐 뭐뭐뭐 누구누구 그걸 다 알듯이 되게 제가 봐도 되게 신기할 정도로 그런 게 굉장히 크다고 느껴요.
이 우리 골프의 LPGA는 정말 지금 우리 그 선수층도 그렇고 이 낭자군들이 지금 그 골프장에 가서 그 활동하는 걸 보면 이게 지금 스포츠의 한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 원조는 박세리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한류라고 하면 운동계에서 한류, 예, 스포츠계 한류라고 말씀을 하셔도 될 만큼 그만큼의 골프가 인지도가 높아졌고요. 물론 아시아뿐만 아니지 전 세계적으로는 골프의 그런 저희 한국 선수들의 실력이 벌써 이미 인정을 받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매시합 나갈 때마다 뭐 기자 인터뷰가 있으면 항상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혹시 한국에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또 특별한 교육이 따로 있는지, 아니면은 그만큼 훈련할 수 있는 뭐 무슨 조건이 굉장히 좋은지.
있는 자.
근데 솔직히 저희 집 그런 조건이나 모든 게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LPGA에 우승하기 전에는 사실 LPGA의 우승에 접근한다는 게 쉽지가 않았었거든. 그렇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드디어 LPGA를 넘어서 지금 PGA까지도 지금 접근을 했단 말입니다. 그죠?
네.
2004년 5월 울트라 오픈에서 이제 LPGA 명예의 전당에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겁니까? 나 LPGA 전당에 올라간다. 대단한 거라는 건 알아도 어떤 의미인지 그걸 좀 한 번 더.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는 그런 명예전당이라는 거는 제가 입성해 있는 거는 세계 명예전당 입성, LPGA 명예전당 입성, KLPGA 명예전당 입성.
다 들어간 거죠?
그거는 예, 아마 역사에 제 이름 석자가 정말 굉장히 벅차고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래서 저한테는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제 꿈을 이뤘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뭐 모든 분들이 많은 꿈을 갖고 계시지만 제 꿈은 골프를 선택하고 나서 제가 뭘 원하고 이 자리까지 가는 게 저의 정말 큰 꿈이었고 저의 전부였거든요. 근데 저는 저의 전부를 정말 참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빠른 시간에 목표를 달성을 했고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 정말 꿈 같아요. 아직까지도 저도 못 믿을 정도, 못 믿겠어요. 아직까지 뭐 명예전당 입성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고 뭐 그런 거에 있어서 그런 대우를 받으면 아직도 내가 정말 저 했는지 정말 했는지조차도 믿기 힘들 정도로 아직까지 저도 좀 뭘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그 이후에 걷잡을 수 없는 추락으로 이제 이 슬럼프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누구든지 다 슬럼프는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슬럼프에 벗어나기 위한 노력 뭐 어떤 거 있었습니까?
벗어나오려고 노력은 했죠. 근데 그 노력이 힘들게 멀리 찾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 자신에게?
그러니까 그런 시간이라는 게 가져진 자체를 저를 다시 되돌려 키워서 볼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 전까지는 정말 너무 빠르게 짧은 시간 내에 정말 많은 게 일어났거든요. 성장기도 굉장히 컸었고 모든 게 원하는 만큼 제가 열심히 한 만큼 노력만큼의 그런 성과라는 걸 얻게 되고 그만큼 뭐 명예도 많이 얻고 어느 순간 정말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모든 걸 제가 다 관리라는 거에 있어서는 말하자면 영어도 마찬가지로 퍼펙트이라는 말이 솔직히 단계 영어는 다 단어는 있지만 누구도 그 완벽함이란 그런 완벽함이라는 데에서는 원하고 원치 않든 원튼 사람들의 바람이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 완벽이라는 말을 저는 강제로 만들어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간이 굉장히 저한테는 너무 정말 값이 굉장히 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제 자신을 돌이키며 7, 8년 동안의 시간을 지나면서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했고 잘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부족한 게 더 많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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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심지어는 곁에 정말 많았던 팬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성원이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팬 여러분들이라는 건 생각을 안 하고 있었으니까 정말 하루하루가 감사하다고 생각하니까 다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똑같은 양의 연습을 하고 똑같은 분을 뵈고 똑같은 일을 해도 마음이라는 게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 전에 저의 성적을 많이 따지다 보면 성적이 그만큼 되진 않지만 성적보다는 저의 다른, 그러니까 뭐 운동에 있어서 뭐니 뭐니 결과가 제일 중요하긴 하죠.
음,
근데 결과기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동생들을 봐도 그런 것 때문에 아, 저 때는 나도 그렇게 힘들었으니까 라고 한 번 더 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자리에 있을 때까지는 앞으로 제 욕심이 아닌 이젠 앞으로 저보다 더 나은, 더 훌륭한 선수가 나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마음가짐이 많이 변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극복하려기보다는 제가 봤을 땐 그 순간에 저를 솔직히 만들어준, 한 단계 더 성숙되게 만들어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경륜이라는 게 나이라는 게 그냥 먹는 게 아니죠. 지나고 보니까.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정말 다른 것 같더라고요.
아니 정말 이 그 우리 세리 선수가 그 20대 때의 그 어떤 열정적인 앞으로 가는 그 모습에서 혹시 놓치고 온 거 뭐 많이 없습니까?
많죠. 뭐 정말 아주 작은 거조차, 그러니까 큰 거보다는 작은 거 더 많이 놓쳤던 것 같아요. 그만큼 곁에서 항상 그러니까 그런 고마움들을 정말 많이 몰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만약에 그 상황이 없었으면 지금도 몰랐을 것 같아요.
이제 25승의 우승입니다. 그죠? 우승이 결정되자 한국의 그 후배 선수들이 그 샴페인을 터뜨려줬죠. 그죠? 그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전에 우승하던 거하고 달랐죠?
너무 많이 달랐죠. 그때 당시는 샴페인은 항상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준비가 안 됐던 것 같아요. 워낙 저희 한국 선수들도 적었었고 또 그런 후배들도 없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는 우승을 해도 서로 샴페인을 뿌려주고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후배들이 있어서 저 우승할 때는 그게 더 많이 마음 속에도 많이 좀 더 또 다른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후배들도 저한테 처음으로 샴페인을 뿌려주면서 다들 눈시울이 붉어졌었거든요. 그런 걸 보고 그래서 좀 되게 너무 좀 뿌듯했어요. 예.
대전시에서 제2의 박세리를 키우기 위해서 이 골프 훈련관과 교육관을 세운다고 합니다. 그죠? 자, 교육관이 만들어지면 많이 도와주셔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이제는 아무래도 저도 대전이 고향이기도 하고 또 대전에서 솔직히 정말 훌륭한 선수들 많이 나왔고 또 충청도에서도 많이 나왔듯이 고향이라서가 아닌 것 같아요. 좀 인심도 그렇고 또 환경도 그렇고 굉장히 좀 편안한 그런 도시인 것 같아요. 그런 도시 속에서 좀 더 좋은 조건 아래에 이제 앞으로 자라올 꿈나무들, 뭐 골프뿐만 아니고 다른 운동이나 스포츠에 있어서 그런 꿈나무들이, 저희 나라를 이끌어가는 꿈나무들이 좋은 환경 속에서 훈련을 할 수 있고 좋은 교육을 받아가면서 할 수만 있으면 더 얼마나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시기가 아닌 지금 대전에서도 또 그만큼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대전 발전에 있어서 그리고 또 워낙 저 대전에서는 그 교육의 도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저도 하다 뭐 다른 이런 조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솔직히 좀 결정하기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뭐 고향이다 보니까 그런 조건 아예 시작이 된다면 뭐 더더욱 바랄 게 없겠죠.
혹시 동상이 어디에 있는 거 아세요? 박세리 동생이?
공주, 동생 동상.
동상.
동상 공주에 있어요. 제가 학교를 공주에서 나왔기 때문에요.
근데 이 살아있는 젊은 이 30대 이 숙녀에게 동상이 세워졌다는 게 대단한 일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laughs> 아직, 예, 그래서 다른 분들은 아마 착각하시는 분들도 어린 동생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laughs>
이 생에 있는 사람이 아닌, 또 하다 보면 아직 뭐, 이렇게 아직도 선수 생활을 해야 하는 사람들도 있듯이 좀 그런 동상 때문에 좀 솔직히 그런 게 없잖아요. 있지만 뭐, 그게 솔직히 꼭 살아있고 안 살아있고를 떠나서 하고 전혀 상관이 솔직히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서 그런지 그런 것 때문에 저도 <coughs> 참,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참 복이 많은 사람이구나라고 예, 항상 또다시 느끼게 되죠.
이제 골프인으로서 마지막 과제가 남았습니다. 본인이 이루고 싶은 꿈.
지금 저의 뭐 앞으로 더 몇 승, 승수를 떠나서 앞으로 정말 더 훌륭한 후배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좀 더 좋은 환경에서 후배들이 정말 더 체계적인 교육을 받아가면서 배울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게 저의 제일 큰 목표예요.
예.
뭐 앞으로 뭐 몇 승을 더 하겠습니다, 뭘 더 하겠습니다는 솔직히 그거는 뭐 그냥 저의 개인적인 작은 뭐 소망이기도 하지만 저한테 제일 큰 거는 이제 앞으로 더욱더 발전이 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더 적극적으로 해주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마 그런 쪽으로 더 많이 배워가면서 힘을 더 쓰려고 노력 중이에요.
제 개인적인 소망으로는 다른 것보다도 백성을 하는데 일단 처음 심은 자가 마지막 거두게 백성도 하시고 또 사승제 그랜드슬램도 달성하시는 게 제가 바라는 소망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제 후배들에게 예를 들어서 골프 자외선을 좀 차단할 수 있고 피할 수 있는 방법, 이 건강의 방법, 어떤 뭐 노하우 가지고 계신 거 있습니까?
저는 전혀 <laughs> 예.
없어.
동생들 솔직히 더 많이 하죠. 근데 저는 그렇게 해서 쪽으로 관리하는 거를 솔직히 잘 못해요. 그냥 저 동생도 있고 뭐 언니도 있고 뭐 아는 동생도 있으면 이게 좋으니까 언니 한번 써보세요 라고 권해주면 그때 이제 한번 써보고 그런 거 스킨 로션 바른 거 외에는 특별히 그 피부 관리를 잘 안 하거든요. 물론 시간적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안 해버릇하기 시작해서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오늘 내가 온 역할이 있을 것 같네 보니까 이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미용은 필요한 겁니다. 그죠? 아름다운 건강은 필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정말 이 자외선의 가장 차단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그 과일도 그 색깔이, 그 껍질의 색깔이 아주 짙은 거, 이것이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이제 그 다크서클이 많이 생깁니다. 그죠? 다크서클이 우리가 자외선을 많이 쬐면 다크서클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우리가 그 한방으로 뜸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건강미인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특히 그 여자분들 보면은 아름답기 위해서 미백과 보습을 많이 합니다. 그죠? 미백 보습을 많이 하는데 우리 그 선조들은 어떻게 했느냐? 이 신토불이를 이거 중요시 여긴 선조들은 어떻게 했느냐? 주로 쌀뜨물로 세안을 하고 또 밥을 하고 나서 김을 쏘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미백과 보습도 될 수 있고. 먼저 마지막으로 우리 CMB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CMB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처음으로 뵙게 됐는데요. 정말 반갑습니다. 뭐 쭉 대전이 고향이니만큼 저도 정말 푸근함이 있고 그만큼 또 이런 방송이 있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저도 찾아뵙게 됐는데요. 앞으로 건강하시고요. 앞으로 좋은 소식만 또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사람과 세상은 한국 골프 신화의 여주인공입니다. 세계 속의 스포츠 스타로 위풍당당하게 섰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그 꿈을 놓치지 않고 재기를 또 노리고 있습니다. 코리안의 특급 박세리. 자, 우리가 우리 앞에 선 그녀를 다시 한번 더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께서 배울 것은 정말 용기를 얻으시고 힘을 얻으시고, 우리 IMF 못지않게 요즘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 시대에 정말 또 한국의 이 박세리의 백성을 통해서 큰 힘을 얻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